친구들 안녕! 즐거운 목요일!
신나는
목요일 먹방! 주게 기다렸던 목요일!
오늘도 보니하니와 함께 신나게 출발해볼까요?
보니하니 기차요! 뿌잉뿌잉!
오늘은 블러링 핫 보니하니 와우뉴스
양모모 귀여워! 그 뭐였죠?
초등생
매력엑스와 친구들 기다리고 있고요. 행운의 여보세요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전화주세요.
그럼 우리는 꽃반지의 마법으로 한번 빠져볼까요?
플라워링 하트!
안 올라가!
그렇지. 놀라운 이야기
와우! 안타까운 이야기
와우! 재밌는 이야기 와와와 보니하니 와우뉴스 앵커 보니
앵커 하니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들도 굉장히 기대되죠?
네, 대한민국 267만 초등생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과
대한민국 267만 초등생들이 어머나! 하고 놀랄 이야기를 골라 준비한 뉴스입니다.
보니하니 와우뉴스 보니대
첫 뉴스는 특종 겨루기 하니! 오늘도 공정한 판결을 위해 우리 친구들을 모셨습니다.
네, 공정한 판정을 위해서 오늘은 서울 예일초등학교 친구들이 나와줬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도 판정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니하니 까똑창가 홈페이지에서 특종 기사를 골라주면 뉴스 판정단과 와우 시청자 판정단의 합산으로 결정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특종을 맞춰준 친구에게는 바로바로 이 바퀴 달린 운동화를 선물로 팡팡 드리겠습니다. 와와와. 자, 그럼 먼저 오늘의 특종 헤드라인부터 만나보시죠. 먼저 보니가 준비한 특종입니다. 나만의 영상 채널 만들기!
하니가 준비한 특종입니다. 나타났다 걸스힙합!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보니 특종을 주목하세요.
에이 에이. 1, 2, 3, 4, 2, 2, 3 보여요? 누구나 춤신춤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네, 그럼 오늘은 먼저 이 잘생긴 보니 특종부터 만나보시죠. 큐!
뭐라고요?
안녕하세요. 퀴즈 크리에이터 마일리입니다.
잠깐만.
나도 이렇게 재밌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은 전 세계 사람들이 이렇게 막 봐주고 그러나? 아.
그래, 결심했어. 내가 직접 가서 물어봐야겠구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와우뉴스에서 나온 탕 기자입니다. 그 영상 제작의 달인을 취재하러 나왔는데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오! 아니, 당신은.
이게 다 뭐야, 이게?
여기 조명도 있어. 조명도 있고.
네.
아, 이렇게 찍는 거구나, 이렇게.
네, 핸드폰으로 찍어요.
핸드폰으로 찍는 거야?
네.
와, 검은색은 또 뭐야?
검은색도 제가 더 잘 보이게.
마이린이가 잘 보이게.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영상 제작의 달인이시여, 영상 제작의 노하우를 알려주십시오. 나만의 채널을 만드는 방법. 기본 정보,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을 입력한 후 새 채널을 만들어 원하는 영상을 올리면 끝이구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당 채널! 예, 아, 좋습니다. 당당 채널의 오늘 첫 번째 업로드할 영상, 바로 생크림 막기! 아, 이렇게. <laughs> 자, 돌려주시고, 돌려, 과연? 이거 X, X 뭐야? 아, X.
그럼 넘기는 거예요.
4, 3, 4, 아! 자, 네모 갑니다. 3번. 자, 오늘의 특종, 나만의 채널을 만들어서 나만의 기발한 아이디어로 찍은 영상을 전 세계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다. 나만의 채널을 만들어서 올려보라고. 지금까지 당기자였구만. 당당.
아, 네, 당당 채널에서 만나볼 수 있는 생크림 마켓 게임 정말 재밌죠. 우리 친구들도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올려보세요.
아니, 재밌는 영상은 여기도 있다고요. 한이가 준비한 특종입니다. 보시죠. 큐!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초등학생 춤심추망이 나타났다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걸스 힙합의 취존들 제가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와와. 야, 너희들 춤 진짜 잘 춘다. 야, 춤 잘 출 수 있는 방법 뭐 그런 거 없을까?
Up 동작과 다운 동작을 가슴, 명치, 아랫배, 힙으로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웨이브 동작입니다.
아, 연결하면 이렇게. 자,
이번에 워킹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워킹.
올려서 오른팔을 왼팔을 접고 뒤로 뒤로 멈춰. 오른쪽으로
오른팔 먼저 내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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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와, 다 외웠어, 다 외웠어. 그럼 나 된 거네, 그러면은. 그거 있잖아, 요즘 초등학생들한테 그 인기 많은 거.
보니하니, 보니하니 스트릿 댄스.
그래, 그거.
보니 보니
자, 여러분, 춤심추망이 되고 싶습니까? 좋았어. 자, 이상 먹니 먹니 먹겠습니다.
아, 예.
하니 하니
네.
Oops!
깜짝이야.
정말 신명나는 춤이었죠. 우리 친구들도 도전해보라고요. 누구나 춤신춤왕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무슨 소리예요. 우리 친구들 당당 채널처럼 우리 친구들만의 채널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우리 친구들끼리 마음껏 펼쳐보세요. 아주 그냥 이런 정보 보니 특종에서만 만나볼 수 있답니다.
Oops!
한이뉴스에서 못 만나볼 수 없어요.
Oops!
Oops.
하니뉴스가 진짜 특종입니다.
쉿. 자, 그럼 나만의 영상 채널 만들기.
나타났다 걸스 힙합!
자, 이 두 뉴스 중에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조금 더 사로잡은 뉴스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판정은?
판정은 잠시 후에 계속됩니다. 여기는 보니하니 와뉴스.
보니하니 와뉴스!
지금은 보니하니 와뉴스.
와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먼저 보니가 소개해드린 뉴스였죠. 나만의 끼를 뽐내보세요. 나만의 영상 채널 만들기.
하니가 소개한 뉴스였죠. Hey! Ho! What? 정말 멋지죠? 나타났다 걸스 힙합!
뭐지 이건? 자, 어쨌든 네, 보니 뉴스와 하니 뉴스 중 더 재밌고 더 강력했던 뉴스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더 유익하고 먼저 뉴스 판정단의 선택부터 보실까요? 특종판 들어주세요.
주세요. 자, 오! 자, 보니 뉴스를 선택한 친구가 지금 하나, 둘, 세 명이고요.
하니 뉴스가 하나, 둘, 셋, 4명이에요.
네, 네, 와우 뉴스 판정단 결과로는 우리 하니 뉴스가 근소하게 앞서가고 있네요.
네, 여기에 시청자 판정까지 합산한 최종 결과를 보실까요?
과연! 자, 보니 뉴스가 역전을 할 것인지, 하니 뉴스가 이길 것인지. 오! <laughs> 네, 오늘의 특종도 보니 뉴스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뭘 좀 아는군요. 네, 오늘 특종을 놓친 하니 앵커에게는 벌칙이 있죠. 네, 들어와 주세요. 뭐죠, 오늘?
뭐예요, 이건 또?
아, 이티네요. 우리 진솔양 은근히 외계인 닮았는데요? 한마디 하시죠.
외계인이다.
자, 통신.
<laughs> 손가락 없어요!
아, 빨리 줘봐요, 통신. 오케이. 자, 어쨌든 오늘도 보니하니까 추천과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여해준 시청자 판정단 여러분과
그리고 와우뉴스 판정단으로 함께 참여해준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모두 모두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고맙습니다.
아, 귀여워.
<laughs> 네, 뭐 우리 이티 다음 주에도 뭐 우리 언제 이길 거죠, 이티는?
이티는 다음 주에 이길 거예요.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다음 소식이죠. 사이먼 시연이
사이먼 시연이 톡톡 시원하게 마음을 두드리는
사이먼 맛의 다양한 뉴스, 사이다 뉴스.
사이다 뉴스.
박사님, 나오시죠.
박사님.
네, 오늘도 즐거운 소식으로 만나본 사이먼 박사의 다양한 뉴스, 사이다 뉴스. 다음 주에도 기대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놀라운 이야기, 와우!
와우, 안타까운 이야기.
와우, 재밌는 이야기, 와와와, 보니하니 와우뉴스.
와와와. 와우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자, 매주 목요일 행운의 여보세요에서는 와우뉴스 판정단 친구들도 함께합니다.
오늘은 어떤 친구?
아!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주실지 함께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륜초 4학년 이재영입니다.
아, 이재영 친구.
아, 이재영 친구.
자, 우리 재영 친구를 위한 행운의 돌림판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잠깐. 이 로보틱스 장난감이라는 상품도 새로 생겼네요.
반가워.
안녕.
우리 재영 친구 무슨 선물 받고 싶어요?
바퀴 달린 신발이요.
아, 바퀴 달린 운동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 재영 친구가 돌려 돌려 돌림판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짠!
시작!
돌려 돌려 돌림판.
가자! 자, 과연.
<laughs> 진짜. 바퀴는 달려있다.
스케이트보드가 당첨이 됐네요.
바퀴는 달렸어.
네, 그래요. 어쨌든 뭐 재영 친구 축하합니다.
재영 친구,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네.
뭐예요?
기말고사 성적이 올랐으면 좋겠어요. 보니하니 응원해주세요.
아, 귀여워. 우리 재영 친구 기말고사 성적 쑥쑥 오를 수 있도록 보니하니가 응원해줄게요. 100점 만점에 100점!
100점 만점에 100점! 화이팅!
화이팅!
쑥쑥 올라옵시다. 자, 우리 재영 친구 만나서 반갑고요. 보니하니가 스케이트보드 선물 보내주겠습니다. 재영 친구, 안녕!
안녕! 자, 오늘 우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매일 약속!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또 보고 또 보기. 약속 다 귀여워.
안녕!